지금 지경공원 가기 전이고, 여기가 아마 원포 해변인가? 아마 그럴 겁니다. 옆에 보니까 원포 그 캠핑장 하나 있고, 여기는 길이 그냥 거의 직진 길이네요. 아까 휴게소에서 그 닭강정 산데, 그래서 닭강정 좀 먹고, 저녁 때 통닭 한 마리 더 시켜야겠네. 바다 시원하고 좋네요. 여기가 지금 지경공원 인증센터. 이거 사용하세요. 네? 아, 제가 가져온 건데 사용하세요. 안 되는 모양이에요.
아, 예.
네. 제가 아까 잘못 말했는데, 다음 목적지는 뭐냐, 동해해변이 아니고 그 경포해변 가는 길인데, 경포해변 가기 전에 산림숲 박물관 먼저 들릴 겁니다.
자, 그래서 이쪽으로 가면 이 다리 건너면 경포해변 인증센터 쪽으로 가는 길이고, 그리고 이쪽으로 다시 빠지면 이 뭐 벤치 하나 있죠, 넓은 거. 제가 가고자 하는 그 산림숲 홍보관인가 그쪽 가는 길입니다. 일단 좀 쉬었다 가야겠네. 여기가 지금 도깨비 그 촬영지라 써있네요. 저 그 뭐냐, 무슨 모래사장 같은 거. 방금 계획을 수정했는데 이쪽으로 이 국도 따라 가지고 강릉 그 숲 홍보관 가려고 했는데 이쪽으로 가면 가도 되는데 좀 약간 위험할 것 같아 가지고 경로를 좀 수정해 가지고 그냥 일단 자전거길 따서 간 다음에 중간에서 한번 틀기로 했습니다.